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아유, 더워서 환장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얼마나 날씨가 더운지요. 얼마나 날씨가 더운지 제가 선풍기를 아, 저쪽으로 돌리고 하는 걸 제가 깜빡했어요. 제가 딸한테 시켜서 이걸 지금 좀 돌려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유, 선풍기 안 돌리니까 제가 죽겠어요, 정말로. 예. 너무너무 덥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계십니까? 제가 또 짜증을 내니까 우리 와이프가 아, 또 짜증 내지 말로 막 이래버립니다, 또. 아유, 제가 참, 이, 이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제가 몹시 힘이 듭니다. 여러분, 아, 오늘 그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일본을 방문하셔가지고 일본 교포들과의 재일동포들과의 간담회에서 대통령이 모두 연설을 하시면서 어, 정말 뜻깊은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의 암흑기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이 인간, 여러분, 이 인간 누굽니까? 김기춘. 이때가 언제냐? 천구백칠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김기춘 중앙정보부장이 나와서, 이때가 언제냐면은 서른여섯 살 때예요. 서른여섯 살 때. 검사죠. 김기춘 검사가 나와가지고, 여기 보세요, 지금. 경향뉴스, 경향신문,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이십사일, 천구백칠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이십사일, 천구백팔십사 밑에 기사는 천구백팔십사 년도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더 정확하게 따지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서승, 서준식 이 두 형제 간첩단 사건에서 네 번의 간첩 조작 사건을 일으킵니다. 그 네 번의 간첩 조작단 사건에서 재일동포들은 아무런 죄도 없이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비록 천구백칠십사 년도 팔월 십오일 날 문세광이가, 재일동포 문세광이가 우리나라로 침입해 들어와서 우리 육영수 여사를 쏘아 죽이고 박정희 대통령을 죽이려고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민간인을 희생시킨 방법은 옳지 않아요. 천구백칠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김기춘의 모습입니다. 우리 딸이 못생겼대. 이걸 보고. 자, 교포, 실업인 위장, 간첩망 타진, 중앙정보부, 고정간첩 등 열한 명 구속 송치, 반유신 구실, 자유통일협회, 정재학계 등 인사 팔십육 명 대상. 여기는 어때요? 천구백팔십사 년도 자, 안전기획부, 안기부 발표돼 있죠. 천구백팔십 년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재일교포 낀 두 개 간첩망 검거. 민단 간부 예비역 중령 등 다섯 명 구속. 조총련으로서 어, 재일교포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가 정말 일본의 오사카 이쿠노구에서는 정말 있을 수 없는 학대와 차별이 이루어졌습니다. 요즘 들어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같은 케데헌, 예, 그 안철수가 케데햄이라고 <laughs> 발음 잘못하던데 케데헌이 대단한 히트를 치면서 일본에서도 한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분다고 하지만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조선인과 돼지는 출입 금지 뭐 이런 게 일본에 정말 많았습니다. 흑인이 차별받았듯이 비슷한 시대에 우리 조선 사람들은 정말 많은 차별을 받았습니다. 그랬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조차도 조총련을 활용한 간첩단 사건에 활용될 정도였어요. 어느 정도였느냐? 식모로 고용돼 들어간 사람이 어느 날 간첩으로 잡혀옵니다. 약혼자하고 싸움을 했을 뿐인데 술 마시고 깨어보니까 현해탄을 건너가는 중앙정보부의 배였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무런 간첩 혐의가 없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저 김기춘의 악마 같은 손에 걸려가지고 다 간첩으로 오인받아서 고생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그 교포 간담회에서 했던 사과 발언은 그래서 저는 박수를 칩니다. 재일교포 간첩단 사건, 정말 시대적 아픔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천구백칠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벌어졌던 대규모 간첩단 재일교포 간첩단 사건을 김기춘의 이름과 함께 제 책 검사열전에 그대로 박아 넣었습니다. 검찰청이 해체되고 공소청이냐 기소청이냐로 이제 전락할 역사적 사명 앞에 검찰이 그동안 얼마나 우리나라의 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용공 조작 사건으로서 우리 사회에 많은 분열을 일으키고 갈등을 불러왔는가? 얼마나 죄 없는 사람들을 많이 죽였는가? 그리고 또 검찰 권력에 기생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길러냈는가? 그 사이비 종교도 다 마찬가지죠. 그러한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분석해서 책에 실었습니다. 검사열전, 여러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오늘, 어, 사과를 하셨는데 백삼 년 전 일본 동경에 있는 아라카와 강가에서 벌어졌던 엄청난 그런, 어, 당시에 일본에 노동하러 갔던 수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학살했던 간토 대학살의 그 참상까지 슬쩍 얘기하시면서, 살짝 얘기하시면서 정말 사과하셨습니다. 조국의 대통령으로서 이를 미연에 막지 못하고 이때까지 진상규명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사과한다. 이재명 대통령 잘하셨습니다. 이제, 어, 내일 모레 한미 정상회담만 잘 마치면 됩니다. 한미 정상회담 끊임없이 잘 될 것입니다. 저는 성공을 기원합니다.
김기춘은 사형을 안 당했습니다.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온갖 용공 조작의 상징으로, 온갖 정치 공안 수사의 상징으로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재일교포가 끼어있는 두 개 간첩망을 검거했다. 교포 실업인 위장 간첩망을 타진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었는지 검찰의 공안부, 특수부, 사회부, 강력부 중에 공안부는 특히나 가장 무서운 부서였습니다. 빨갱이를 얼마나 때려잡느냐, 노조 집회를 얼마나 단속해내느냐, 빨갱이 논리로 말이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그 검찰의 대공팀이 맡았던 거는 뭐냐면은 선거 사범을 잡아내는 일이었어요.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사범들을 잡아낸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돼? 전부 다 민주당 계열에만 다 잡았다 이 말이에요. 탈탈 털어가지고 하나 걸리는 걸 계속 잡았다. 민주당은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육십 년 동안 말이죠. 대검공안부의 상징과도 같은 김기춘 검사, 또 같은 시대에 맹활약을 했던 신직수 검사, 이런 사람들 모두 다 어, 정말 제 책 검사열전에 적힌 대로 하나하나 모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위기에 지금 죽을, 하나는 죽었고 신직수는, 김기춘은 이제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역사적 죄과를 다 하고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 모든 죄과를 윤석열과 한동훈이 또 심우정이 모두 짊어지고 간다고 생각하니 막 그래도 통쾌합니다. 예. 오늘 이재명 대통령께서 일본에서 사과하신 재일교포 간첩단 사건, 오늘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